17일 오후 헤레이스 웨딩 컨벤션에서 2013년 경로당 지도자 교육이 열렸습니다. 대한노인회 영등포구지회의 주관으로 열린 이번 교육에는 관내 170개 경로당 회장 및 사무장 등 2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경로당의 내실을 기하고 노인 지도자의 자질 향상 및 사귀 고취를 위해 마련됐으며 대한노인회 서울시연합회 황인한 회장이 초빙돼 베이비붐 세대의 현황과 사회적 이슈라는 주제를 가지고 노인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 강의했습니다. 이날 자리에 참석한 류춘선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꾸준히 공부하고 항상 웃으면서 지역사회에 봉사할 줄 아는 존경받는 노인이 되자고 당부했습니다.
자꾸 공부하고 좋은 인격으로 지역사회에서 봉사하시고 후배들 잘 가르쳐주시고 그래서 인생의 유종의를 걸 수 있는 위대한 지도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조길형 구청장도 축사를 통해 마을의 중심인 어르신들께서 주민들이 하나 될 수 있는 화합의 구심점이 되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꿈이 닿는 농장, 또 양화 나루 우리 조그만한 텃밭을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시간이 계신 분마다 오셔가지고 바람도 쐰 겸 텃밭에서 오셔서 흙을 같이 이렇게 만지면서 모든 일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장소를 이렇게 마련도 되어 있습니다.
한편 이날 교육에는 황인한 회장의 강의 외에도 웃음치료 강사의 건강 레크리에이션을 통해 웃으면서 건강해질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며 영등포구 치매지원센터의 치매 예방과 장수하기라는 주제의 강의로 치매 예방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